다시 그만. 이것도 고쳐요.
네, 8.
8은 몇 개예요?
8은 8개.
그 밑에 여기는 10개하고 몇 개 있어요?
12. 여기가 12.
12. 여기는?
여기는 11.
또,
22.
또,
13.
또,
13.
다음엔, 자, 또 해볼게요. 10개, 아니, 몇 개는?
8개.
또, 10개하고, 그렇지. 또, 또, 다시 지우고.
2만 지우.
10개하고 몇 개 있어요?
5.
잘했어요. 얘는 10개하고 몇 개 있어요?
2요.
12. 그 다음엔 또,
13. 14.
또,
18.
그렇지. 여기는
17.
잘하네. 또,
18. 19.
잘했어요.
19? 19.
시작. 말해야지.
14.
얼마예요?
15.
또,
10, 16, 19, 18,
또,
19, 20, 2,
오, 또, 지우고 다시.
20.
됐어요.